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바코드를 소개할 건데요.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바코드만. 그리고 여기 상향의 슈트가 다 나와있기 때문에 이거 보고 참고를 하셔도 되고요. 제가 참고로 십이 퍼센트가, 십이 퍼센트여서 이 퍼센트밖에 없어서 빨리빨리 영상을 올리고 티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도 보고 있지만 제가 공부를 안 하고 티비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? 엄마랑 아빠는 아홉 시 반쯤에 들어오세요. 왜냐하면 어디 나가셔서 나중에 들어와요. 거의 그랬어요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 티비에 정신이 팔려 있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가 삼십, 한 삼 명인가? 한 삼십 명이 넘은 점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말이 꼬이네요. 입니다. 안녕.